안녕하세요. 재미로 보는 사주 명리학 전문가 과정. 이번 시간은 식상 용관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식상격이나 신왕 다비급으로 재생, 재성, 쇠, 상관경일 때 그 상관이 생재하여 그 재로 하여금 생관케 하거나 아니면 원식상격인데 인성왕으로 상관이 상진되고 신왕하여 관을 요구하는 사주인데 식상용관격이라고 한다. 이 격은 재관운은 길하고 비금 및 인성과 식상은 흉하다. 사주 예를 보겠습니다. 금명입니다. 임술, 년, 기유, 월, 무술, 일, 을묘, 시. 대운은 임술, 금명의 임술, 기유, 무술, 기유입니다. 대운은 경술, 신해, 계축, 임자를 빼먹었습니다. 임자, 계축, 갑인, 을묘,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순행합니다. 이 사주는 무토일, 유금월로 토금 상관격을 이루었고 지지 병술이, 지지 양술이 조토이고 또 토후한데 다시 기토가 있어 신왕이다. 사주가 묘한 것은 연상임수가 출현하여 윤토로서 생금하고, 윤택할 윤자를 써서 윤토입니다. 그 금속관은, 금상관은, 오늘 자꾸 실수가 많이 나오네요. 금상관은 생임수하고 그 수기 임수는 능히 생목함으로 좋기 을목관으로 위용할 만하다. 따라서 식상용관격이 분명하다.
해수운에 재관이 덕생부하여 공명순수했고 임자운에 조수 사로 지광하였고 계축운에 유축합금국으로 제살중중하여 파란만장했으나 갑인 을묘운에 이십 년간 그 벼슬이 시랑에 올랐다. 뭐 모실 시자에 사내랑자를 썼네요. 뭐 임금을 모시는 뭐 사내란 뜻인 것 같습니다. 다음 사주 예를 보겠습니다. 금명입니다. 경오년 기묘 월 임신일 기유시. 경오 기유 기묘. 오늘따라 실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경오, 경오년 기묘월 임신일 기유시. 경오 기유 임신 기유. 대운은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묘 순행합니다. 이 사주는 묘월로 비록 진상관이나 관인이 모두 통근했고 지지 봉제로 묘목은 생오화했고 왕한 경신유금은 상관 묘목을 제하고 일원을 생조하여 일주가 약화 위강이 되었으므로 관을 요구한다. 따라서 식상용관격으로 시상기토를 취용하는데 그 기토는 월상에 봉일붕하였고 또 년지오화에 등록 착근하여 충족한다. 일찍 사화운에 관성임왕으로 등과하여 오미 남방화지운에 재상 명구에 진출하였다가 갑신 을유운에 갑을목은 극관하고 신유금은 관기를 설하여 극누교가되므로 비록 퇴직하여 고향으로 갔으나 독서하는 낙으로 누렸던 팔자이다.
다음 사주 알아보겠습니다. 금명, 신미, 년, 신묘, 월, 임진, 일, 기유, 시, 신미, 신묘, 임진, 기유. 대운은 경인, 기축, 무자, 정해, 병술, 을유 대운입니다. 역행하는 대운입니다. 이 사주는 임일묘월의 진상관이나 그 묘는 묘목은 삼중신금의 재를 받아 불용하고 천간 양신금은 지봉진유로 생합을 받아 생수함으로 수의 원천이 되었다. 따라서 약화 위강이 되어 관을 요하는데 시상기토가 년지 미토에 통근하여 견고함으로 이를 작용하여 식상용관격이 분명히 충족된 것이다. 일찍 기축운에 의식이 풍족했고 등과했으며 무자운에는 사로에 오르지 못했으나 가업은 일정했고 정운에 역시 대흉 없이 평탄하게 지냈는데 그만 해운에 해묘미 회합목국으로 해묘미 회합목국으로 상관이 극기관 극기토관하여 형모에 그만 숨을, 숨을 거두고 말았는데 만약 이 사주가 정해운이 없었고 병술운을 만났더라면 틀림없이 입궐하였을 것이다. 이상으로서 재미로 보는 사주명리학 전문가 과정 식상 용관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어, 지금 하고 있는 격국용신법의 어, 이 여러가지 그 격국에 대해서 뭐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일반인들이 해도 뭐 별 무리는 없지만은 어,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좀 무리가 가는 그런 수준의 그 사주 명리이기 때문에 어, 제목을 갖다가 전문가 과정이라고 어, 붙였고요.
어, 이 전문가 과정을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또 이 전문가 과정을 가장 먼저 이 올리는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어, 미국에 계신 어, 린차님께서 뭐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이 전문가 과정을 가장 먼저 올리고 있습니다. 또 이 전문가 과정을 들으시는 분이 몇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어, 몇 안 되시더라도 어, 닌차님을 위해서 어, 계속 올릴 예정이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닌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 가능하시면은 그 광고 나오는 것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재미로 보는 사주명리학 전문가 과정 식상용관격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식상, 용, 식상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